포기하지 마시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계 없는 예술가의 리얼 꿀팁 시리즈 예술이 뭐라고? 안녕하세요. 사회를 맡은 김유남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교 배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차 새내기 배우로 활동 중인 정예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정예교 배우님을 모시고 농인 배우의 연기 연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프로필을 보니까 예고를 거쳐서 한예종까지 어, 미술 전공을 하셨다고. 어, 미술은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궁금하게 되는데요.
형이 그림 그리는 모습을 보면서 호기심이 생겨 따라 그리다가 크면서 형을 따라하는 게 지루해서 제 스타일을 연구하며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다 대학교에 들어가서 미술을 더 깊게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어, 미술처럼 연기에도 꿈이 있었나요?
어, 중학교에 다닐 때였어요. 애화학교 예술제가 있었는데 그때 처음 무대 경험을 하게 되었고요. 관객들이 제가 연기하는 모습을 보고 박장대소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때 연기의 맛을 느껴서 나중에 배우에 도전해볼까 알아보고 다른 농인 배우들의 활동을 찾아보니까 농인 배우는 무대에 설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대학에 입학하고 졸업한 후에 친구 주연이가 배우 오디션 홍보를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을 보고 오디션에 도전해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연기를 시작하고 뭔가 나의 장애에 대한 생각 뭐 이런 게 바뀐 게 있을까요?
장애인 배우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제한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혀 있었어요. 그런데 첫 번째 공연을 할 때 함께 연습했던 다른 배우분들이 할 수 있어. 장애는 생각할 필요 없어. 할 수 있어. 라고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응원의 말을 들으면서 무대에 서고 관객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어, 저도 처음에 연기 딱 시작하고 이제 대본 받았을 때는 이 대사를 외우고 뭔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혹시 막 그런 생각도 있으셨나요?
맞아요. 저도 말씀하신 것과 같은 어려움이 있어요. 다만 한 가지 다른 것은 대본을 수어로 번역하는 작업이 가장 힘듭니다. 왜냐하면 수어로 정해진 단어가 제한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고어가 나오면 수어로 번역이 힘들어져서 수어 통역사에게 도움을 요청해 대사를 번역하는데 이 과정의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제일 힘듭니다.
대본을 받은 순간부터 이제 분석도 하지만 번역 작업까지 같이 하시는 거군요. 아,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그게. 어, 배우들의 수어 지도도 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배우들 수어 지도하셨는지 살짝 알려주실 수 있나요?
첫 번째는 손석구 배우님, 두 번째는 손호준 배우님, 세 번째는 강하늘 배우님, 네 번째는 유정래 배우님. 네 명의 배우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분 모두 연기 경험이 엄청난 분들이잖아요. 배우들을 가르치면서 연기하시는 모습을 보며 계속 배워갔고 그게 저의 연기 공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청인 배우들도 이제 뭔가 거울을 보고 내 모습을 확인하고 이렇게 훈련도 하긴 하는데, 혹시 정예교 배우님만의 특별한 훈련법이 또 따로 있을까요?
대본에 나오는 캐릭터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제 성격을 잠시 내려놓고 맡은 역할을 어떻게 표현할지 수어 번역을 계속하고 배우들 사이에서 연습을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제 성격을 캐릭터에 주입하면 캐릭터에 한계가 생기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성격을 제쳐두고 거울을 보면서 아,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연습을 해야 해요. 이게 제 특별한 연습 방법입니다.
저는 제 성격을 버린다기보다 조금 이제 그냥 화술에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인데, 배우님은 어떤 부분에 제일 고민을 많이 두세요?
수어. 관객들에게 어떻게 해야 수어가 더 잘 보일지를 고민해요. 음성 언어는 소리로 듣는 언어잖아요. 수어도 마찬가지로 시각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음성 언어로 대화할 때는 서로의 시선이 크게 상관이 없지만 수어는 서로의 수어를 바라보면서 대화하는 것에 더 신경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음성 언어 수어와는 좀 다르죠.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면서까지 이렇게 세 작품이나 해오셨는데 배우님이 느끼는 연기의 매력은 뭔가요?
음, 매력이요. 제가 경험한 적 없는 캐릭터들마다의 삶에 대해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어떤 캐릭터를 연기하고 나서 무대를 내려오면 내가 그 캐릭터의 삶을 경험한 것 같은 것에서 연기의 매력을 느껴요. 같은 배우로서 저랑 똑같이 느끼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배우님은 어떤 역할을 맡고 싶은지도 궁금해요.
악역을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경험해 본 적 없는 캐릭터거든요. 예를 들면, 야, 이리 와봐. 붙어볼래? 죽고 싶냐? 뭐 이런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연기자의 꿈은 있지만 이제 망설이고 있는 분들, 아니면 이제 농인 배우 지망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해보기도 전에 바로 포기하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요. 저도 과거에 그랬거든요. 하지만 배우에 도전하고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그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자기 스스로에게 많이 말해줘야 해요. 왜냐면 제가 첫 공연을 했을 때 굉장히 떨렸었거든요. 그때 선배님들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셔서 그 말에 힘입어 떨지 않고 공연을 잘 해낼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한 소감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자면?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
터닝 포인트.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 자아성찰의 시간, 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술을 꿈꾸는 사람, 예술을 하는 사람, 예술을 했던 사람 모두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예술이 뭐라고는 계속됩니다. 예교 배우님, 저희 같이 인사할까요? I love you.
I love you. 안녕.
안녕.